원수가 있다면 지주택을 추천하라, 이런 얘기가 왜 도는가, 도대체 지주택은 무엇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본금 영 원인데 토지 구매율이 영 퍼센트다. 그러니까 땅을 안 샀어. 땅을 안 사고 그냥 깡통 지주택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역주택조합은 이제 땅을 확보해가지고 아파트를 짓는 게 목적인데 정작 돈을 걷어가지고 한 구십억 걷어가지고 땅은 안 사고 뭐 했죠? 꿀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일당이 잡혀가지고 뭐 벌금도 맞고 뭐 징역도 살고 뭐 이런 얘기들이 지역주택조합을 검색하면 항상 심심치 않게 나오는데 뭐 이런 데만 있는 게 아닙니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광주 지주택 백팔십팔억 사기 사건 철저히 수사하라 하면서 이제 그 지주택 조합원들이 뭐 구청 앞에서 막 이렇게 집회도 하고 막 하는 일들이 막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지주택 하면은 뭔가 자연스럽게 어떤 사기나 소송 이런 걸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토지 확보율을 속여가지고 백삼십일억을 챙긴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걸로 뭐 이렇게 돈을 막 횡령을 해가지고 땅을 우리가 뭐 많이 확보했습니다. 근데 이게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고 그래서 그 돈을 막 삼십오억을 빼돌리고 막 이런 일들이 막 계속 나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지주택이 도대체 잘 되는 건가? 이거에 대한 의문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지주택을 추천하려면은 원수한테 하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철천지 원수가 있다면 그 사람이 망하는 게 좋은 거니까 그 사람 망하라고 지주택을 추천하라는 말이 많았죠. 근데 요즘에는 어떠냐? 이제 하도 이게 이 지주택에 문제가 많다 보니까 아무리 원수라도 지주택까지 이거를 좀 추천하는 건 좀, 좀 약간 미안하다. 그러니까 이거 이런 짤 아세요? 그러니까 사탄이 악마인데 사탄도 아 이건 좀 너무한데 라는 느낌을 받는 게 이 지주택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바뀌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이 지주택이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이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거든요. 자, 먼저 이 지주택이 시작된 이유는 간단한 겁니다. 이게 꽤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이 무주택자들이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좀 하자. 그리고 이제 내 집 마련이라 하면 당연히 아파트겠죠. 그러니까 아파트가 비싸다 보니까 공급도 잘 안 되고 하는데 아 우리끼리 한번 모아가지고 어, 돈을 모아가지고 아, 아파트를 좀 사보면 어떨까요? 한마디로 아파트를 공동구매를 하면 좀 싸게 할 수 있잖아요. 뭐든지 공구가 싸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 돈을 가지고 아파트를 살 수는 없고 아파트 살려면은 그래도 뭐 몇백 세대는 돼야 되니까 몇백 명, 뭐, 뭐 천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시공사도 선정하고 뭔가 공구로 같이 좀 싸게 하면 좋지 않아요? 라는 식으로 이게 시작된 게 지주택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뭐냐? 이 재개발, 소위 말하는 뭐 빌라나 뭐 단독주택 이런 거를 부셔가지고 아파트로 바꾸는 재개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재개발은 재개발이고 지역주택조합은 또 지주택이라고도 따로 부른단 말이죠. 근데 이게 비슷해 보여. 어차피 빌라 같은 걸 막 사가지고 이 동네를 부시고 새로 뭔가 아파트로 바뀌는 건 비슷한 것 같은데 뭐가 다른 거지? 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엄청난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어떤 뭐 조합을 설립한다거나 뭐 시공사를 선정해가지고 그 지역에 있는 것들 싹 이제 부시고 그다음에 이제 남는 부분은 뭐 일반 분양을 해가지고 공사비도 좀 충당해서 준공하고 그 동네에 들어가서 살면 된다라는 이 기본적인 큰 플랜은 같아요. 그래서 큰 틀은 비슷한데 가장 큰 차이가 이겁니다. 뭐냐? 그 땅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재개발은 땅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럼 지주택은 땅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건가? 이런 얘기로 이제 들리실 수가 있는데 맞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은 땅이 없어요. 땅이 없는데 그 동네에 아파트를 짓겠다고 시작하는 게 지역주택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쉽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좀 황당하잖아요. 아니 잠깐만, 자기네 땅도 아닌데 거기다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내가 거기를 사겠다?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근데 이게 가능하게 만드는 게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조합에 조합원들이 있는데 조합원 중에 재개발 조합은 뭐냐? 그 동네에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건물을 가지고 있고 집을 가지고 있으면 어쨌든 땅마다 지분이 있지 않습니까? 땅 지분이 있으니까 결국에 큰 틀에서는 토지주죠. 그 토지주들을 모아가지고 조합을 만들어서 우리 땅 위에 아파트를 한번 바꿔봅시다. 이게 재개발이라면은 지주택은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지만 지주택은 이 동네 소유자들이 아니에요. <laughs> 소유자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 동네에 아파트를 갖고 싶은 희망자를 모읍니다. 아파트 희망자. 희망자들이 있어요. 그럼 이 희망자들이 조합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희망자들이 조합원이 돼가지고 자, 우리가 이 동네 땅을 삽시다. 음, 그래서 사가지고 여기 아파트로 바꿉시다. 라고 하면서 조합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조합원 구성이 되게 신박한 거죠. 자, 지주택은 뭐라고요? 여러분의 돈을 모아가지고 땅을 산 다음에 아파트를 지을게요. 그럼 재개발은 뭐죠? 여러분들의 땅을 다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땅을 가지고 뭐 시공사도 선정하고 대출도 받아가지고 저희가 아파트로 바꿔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땅을 내는 게 재개발, 돈을 내는 게 지주택. 그러면은 뭔가 좀 이상하잖아. 어, 이게 뭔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돈은 모은 다음에 땅을 이제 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쉽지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고 어렵겠습니까? 이 주인이 기본적으로 땅을 안 팔 수도 있잖아요. 어, 야, 나는 이 땅 팔기 싫어. 니네가 여기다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뭐 아파트를 가지겠다는데, 야, 내가 그걸 허락하지 않았는데 왜 니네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냐? 라는 게 지주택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이렇게 봉이 김선달 같은 거지. 자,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있어요. 뭐냐? 조합을 설립하는 게 보면은 동의서가 팔십 퍼센트가 있어야 되고 소유권도 한 십오 퍼센트를 좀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지주택 조합이 설립된다는 것 자체가 이 동네에 주인들이 있다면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 뭐 나는 이 땅 팔 테니까 뭐 여기서 뭐 내가 아파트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나는 이거 돈 받고 나갈게 라는 게 나름 동의가 돼야지만 조합이 설립이 됩니다. 실제 소유권도 좀 얻어야 되고. 자, 그런 다음에 실제로 그러면 아파트로 지으려면 부시고 착공을 해야 되는데 착공하려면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소유권을 확보해야지 지을 수 있겠죠. 그럼 나머지 오 퍼센트는 뭐냐? 뭐 매도 청구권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 정도까지 땅을 모았다면 나머지 오 퍼센트 분들도 그냥 이분들한테 땅을 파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파트로 지읍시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 동의서와 소유권.
동의는 할 수 있죠. 근데 막상 진행되다 보면은 동의를 철회할 수도 있는 게 이 동의서 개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처음에 내가 아파트로 짓는다고 그래 뭐 내가 땅 팔게요 라고 생각해서 동의를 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업이 뭔가 막 진행이 된다거나 아니면 시장의 흐름이 바뀌면은 어, 나 그냥 하기 싫은데요 해버리면은 없어지는 게 동의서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마지막 퍼센트, 그러니까 이 퍼센트를 막 올려야 되는데 하다 보면 사람들의 뭐 어떤 심리도 바뀌고 다시 취소하기도 하고 뭐 중간에 주인이 바뀌기도 하고 아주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조합 설립되고 착공하기까지가 쉽지가 않다. 자, 근데 이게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법적인 뭐 미비사항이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애매하게 이걸 속인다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뭐냐면 이 조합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동네에 어쨌든 이제 우리가 여기 합시다라고 생각하면은 이십 명을 모아요. 이십 명을 모으면은 아, 예를 들어 어디 어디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추진위원회를 발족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십 명 정도 모으는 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동네 한번 쫙 한번 아파트로 바꾸겠습니다. 한번 할까요? 라면은 그 동네에서 어 동의합니다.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는 분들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사람들을 이십 명만 모아. 그럼 추진위원회가 생깁니다. 자, 그럼 이 추진위원회는 뭐예요? 말 그대로 추진을 해야 되니까 이제 영업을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십 명 모아가지고 사실상 그 땅 주인들의 동의가 시작이 안 돼 있는데 거기서 영업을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뭘? 이 동네 아파트로 바꿔줄 테니까 사라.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주택은 여러분들의 돈을 모아가지고 그 다음에 돈이 모이면 땅을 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아파트를 짓겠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땅을 사야 되잖아. 근데 땅을 무슨 돈이 있어가지고 자선사업 하려고 땅을 뭐 미리 사서, 사서 여러분들한테 나눠줄게요. 이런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조합원들의 돈을 모아가지고 십시일반 모아서 이 돈을 가지고 땅을 살려고 하니까 조합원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부터는. 자, 이제 영업을 들어가니까 사람을 모아야 되겠죠. 근데 이게 앞뒤가 서로 이게 메비우스의 띠처럼 이게 선후가 없는 게 사람을 모으려고 봤더니 그럼 이 사람들은 왜 조합을 왜 들어와요? 아니, 이게 지금 아파트로 바뀌는 게 거의 확실할 때 들어가려고 하지 이게 아파트로 바뀔지 안 바뀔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라는 단계에서 누가 이걸 하겠냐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찌 보면 이게 법에 좀 미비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사람을 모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아, 이 동네는 이미 동의가 다 끝났습니다. 여기 지금 팔십 퍼센트 다 모았고요. 지금 뭐 거의 구십 퍼센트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거 지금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라는 마케팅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사실상 거짓말을 해야지만 이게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거짓말로 사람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나서 돈을 확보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사백오십억 종잣돈과 함께 날아간 내 집 마련의 꿈 이래가지고 돈을 막 모아. 다 막 모은 다음에 그냥 그 사람들이 마음대로 하는 거야. 이제 조합을 만든 사람들이 막 그 돈을 마음대로 써. 돈은 모았고 이제 땅을 사야 되는데 땅 안 사도 그만이야. 자, 조합을 만든 뒤에는 돈 빼먹는 게 되게 쉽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업무 대행사도 뭐 선정을 해야 되는데 이 업무 대행사 누가 선정해요? 그냥 뭐 우리 조합에서 나름 그냥 아는 사람을 뭐 시킨다든지 아니면 내가 대행사를 또 만들기도 해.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이제 또 돈을 용역비로 막 빼먹기도 하고 그다음에 조합 명의로 막 대출도 받습니다. 대출 받아가지고 땅을 사라고 했더니 땅을 안 사고 자기 사업을 하는데 막 돈을 빌려주기도 하고 별의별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대부분 이제 사기로 가기가 쉬워요. 왜냐면 이게 사업 자체가 진행이 잘 안 되는 구조인데 돈은 모았고 그러면 땅을 사보려고 했지. 처음엔 땅을 사보려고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주인들이 안 판대. 아, 근데 돈은 있어. 그럼 어떡하지? 이거 그냥 내가 갖다 써야겠다. 그래서 사기치고 어떻게 되냐? 징역을 살아요. 징역을 살고 이제 나오잖아요. 몇 년 있다 나오면 나와서 이것만 한 게 없거든. 그러니까 또 해. 지주택을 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다시 돈을 모아서 또 이제 뭐 횡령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다. 이 지주택에 우리가 어떻게 낚이는지 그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보통은 이제 동네를 산책하세요. 동네를 산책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뭐 호숫가를 산책해. 대로변 인근에 있다든지 뭔가 그런 어떤 골목 같은 데서 뭔가 보통 이런 일들을 만나게 되는데 동네 산책을 하다가 이제 물티슈랑 어떤 전단지 같은 걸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전단지에 보면 특징이래. 현장 철거가 막 진행 중입니다 하면서 그 동네에 막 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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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붙어 있는 사진들도 막 있고 아니면 실제로 내가 걸어가고 있는 그 산책로에 막 철거 막 써 있고 여기는 지주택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하면서 막 플랜카드 같은 것들이 막 붙어 있는 건물들이 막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궁금하잖아요. 뭐지? 이게 왜 이게 이런 철거를 하면서 이게 뭐 아파트로 바뀐다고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그 호기심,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그 호기심이 딱 있는 분들이 이제 전화를 하고 나면은 홍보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홍보관 가면 홍보관을 아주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 동네가 앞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하면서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홍보관으로 가요. 그럼 홍보관에 가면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아, 저희는 냉장고, 세탁기, 뭐 가전 같은 거 다 빌트인이고요. 밥솥만 사시면 돼. <laughs> 근데 밥솥은 그냥 내가 서비스로 줄게. <laughs> 근데 가격이 얼마다? 사억이다. 이 사억에 아파트 갖는다? 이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절대 못 구해요. 지금 아니면 다시 안 오는 기회 하면서 이 지주택 홍보관에서 이런 대화들이 막 오가기 시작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옆에 보면은 이제 막 대형 건설사의 브랜드들이 막 붙어 있어. 그래서 여기랑 지금 협의를 하고 있고 아니면 여기는 이미 지금 결정이 돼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막 조감도 막 으리으리하게 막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거 보면은 멋져. 왜냐면 지금 내가 돈이 많이 없고 그리고 뭔가 여기 막 플랜카드도 막 붙어 있고 막 철거한다고 막 돼 있고 하니까 어 잠깐만 여기 진짜 아파트로 바뀌면 괜찮은데? 근데 나는 돈이 없어. 근데 싸게 준대. 왜? 조합으로 들어가서 조합원의 초기 단계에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이게 꽤나 괜찮은 걸로 보이는 거죠. 집도 생기는데 돈도 벌 수 있다? 어 그렇다면 이건 좋은 기회가 아니겠는가. 이런 좋은 기회가 마침 나에게 왔네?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 아, 여기 토지를 지금 저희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걱정 안 하셔도 돼. 지금 못 들어와서 한 달이야 하면서 조합원 조금 있으면 마감입니다. 조합원 지금 좀 있으면 마감해요. 근데 앞에 일 차라고 붙어 있어. <laughs> 내가 들어가서 마감되면 이 차 조합원을 또 모아. 이 차 마감되면 삼 차 조합원 또 모아. 막 이러기도 하는데 어쨌든 어, 마감되는 건 맞지. 일 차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를 드려야 되는데 아, 저희가 한 삼십 층으로 이제 높게 뽑습니다. 뽑아가지고 view도 좋을 거야. 그러니까 한번 사보세요. 근데 계약금은 얼마? 삼천만 원밖에 안 듭니다. 삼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 괜찮지 않습니까? 자, 청약통장 같은 거 필요 없죠. 우리는 지금 조합으로 들어가는 건데 거기다 뭐 가점이 무슨 상관이야. 이거는 백 퍼센트 확정이라니까. 자, 다시 없는 기회 오지 않았습니까? 사세요.
어, 그래요? 어떡하지? 아, 여보 어떡하지? 우선 사자. 어, 계약금 정도 걸자 라고 하면서 이제 이 지옥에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계약금을 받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추가로 땅을 매입합니다 하면서 이제 막 돈을 모으기 시작하겠죠? 자, 그럼 이제 돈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걸로 토지 확보를 이제 하기 시작하는데 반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땅 주인이야. 옆에 막 철거한대. 그리고 이제 여기 막 아파트로 바뀌겠대 하면은 내가 그냥 좋은 마음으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그냥 내 땅을 싸게 팔겠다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대부분은 어떻게 하죠? 잠깐만, 여기 아파트로 바뀐다고? 그럼 내 땅을 비싸게 팔아야 되겠다. 최대한 비싸게 팔자. 아니면 나도 아파트 받고 돈도 받고 하여간 내가 여기서 받아낼 수 있는 최대치를 받아내겠다 라는 약간 의욕이 불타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토지 확보가 쉽지가 않은 거야. 자, 근데 더 문제는 뭐죠? 지금 돈이 내가 충분히 많은 상태에서 이거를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토지를 우선 사야 돼요. 그럼 토지를 샀어요. 그 다음에 토지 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 추가로 땅을 더 사야 되니까 이 토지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요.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땅을 사죠? 그럼 땅을 사. 그럼 땅 산 다음에 그 땅을 가지고 다시 대출을 받아. 이러면서 지금 이걸 하나하나 이 소유권을 확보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대출에 대출을 받으면서 사업 규모도 점점 커지고 이자도 점점 커지고 하면서 돈이 계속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조합을 계속 또 키워나가고 조합원들한테 돈도 걷고 하면서 이 판이 이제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죠. 아까 말한 대로 소유권을 확보해야 돼요. 확보를 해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이 몇몇 집들이 끝까지 동의 안 하는 경우들이 있죠. 뭐 이걸 알박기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니네가 집을 짓는다는 거는 나랑 상의한 적이 없지 않느냐. 나는 그냥 이 동네에서 살 거야. 나는 이 집이 우리 삼 대가 살던 집입니다 하면서 안 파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그러다 보면 이게 동의율 퍼센트가 안 나오면 사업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돈을 더 많이 줘라, 열 배 줘라, 뭐 이런 사람들도 나타나고 나는 뭐 집도 주고 뭐 땅도 주고 다 달라. 그래도 나는 할까 말까 하는 분들, 그러니까 세상에 별의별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쉬운 사람들이 이제 뭔가 또 제안을 하고 그러면 돈이 계속 들어가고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시간과 돈을 이제 까먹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사업이 잘 되면 좋겠는데 사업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이 조합이 뭐 돈이 뭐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니까 조합이 이제 부도가 납니다. 부도가 나고 그동안 가지고 있던 땅을 뭐 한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소유를 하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소유권을 얻어놓은 것들이 이제 공매로 넘어가면서 아주 그냥 싼 값에 팔리기 시작하고 하면서 이제 말 그대로 진짜 아사리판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와중에 조합장은 어떻게 됩니까? 조합장은 그냥 구속되면 그만인 거죠. 조합장 구속되고 그냥 징역 살고 그러면 나머지 있는 조합원분들은 어떡하지? 하면서 아주 난감한 상황에 빠지게 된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기사들이 뭐 계속 나옵니다. 지주택 이백삼십구억 가로챈 주범, 징역 삼십 년이다. 내 집 꿈꾸던 이들을 나락에 빠뜨렸다 하는데 이게 조합에 한번 무심코 들어가는 순간 탈출구가 쉽지 않습니다. 뭐 법이 개정돼가지고 뭐 중간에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하지만 그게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 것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무심코 들어갔다가 돈은 계속 들어가서 막 몇 억씩 거기다 갖다 박았는데 결국에 사업은 안 되고 청산당하거나 부도당하는 경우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리고 조합장은 그냥 구속돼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그런 상황. 어, 이게 지금 국토교통위원회에서 나온 통계인데 서울시에서 지주택 착공률이 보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한 뭐 몇 년간을 어, 통계를 내보면 열아홉 개가 진행이 됐는데 그중에서 실제 착공까지 간 거는 두 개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나머지 열일곱 개 지역은 지금 어, 한다 한다 말만 하고 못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십 퍼센트라는 건 사실상 안 되는 거잖아요. 구십 퍼센트는 못하고 있다는 거면은 이거는 지금 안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 수준인 거죠. 자, 그러면 성공 케이스가 있을까? 성공 케이스도 있기는 있는데 이게 성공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냐? 청계 에스케이뷰라는 데가 지금 요번에 이제 분양을 했고 분양이 또 잘 됐어요. 그래서 뭐 분양 완료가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본다면은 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조합분들은 정말 얼마나 힘들었을까? 십이 년의 세월을 이제 인고의 세월을 거쳐가지고 결국에 분양도 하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천십일 년에 추진위원회가 설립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년에 조합 설립인가를 뭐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시공사도 선정하고 뭐 이런 걸 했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대출도 받았겠죠. 땅을 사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선정했던 시공사가 빠그러졌나 봐요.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그 해에 계약을 해지합니다. 근데 이거를 조합장이 말을 안 했어. 이 시공사가 해지된 걸 말을 안 하고 시간이 쭉 간 겁니다. 왜냐면 자기도 이제 조합 운영을 해야 되고 뭐 해야 되는데 뭐 어떤 생각이 있었겠죠? 근데 이게 잘 안 되니까 숨겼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 해에 조합원들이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잠깐만, 이거 시공사가 없으면 우리 어떻게 짓냐. 당장 뭐 삼 년 뒤에 입주라고 해가지고 내가 조합 들어왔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이천십칠 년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조합장을 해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 조합장이 되신 분이 딱 봤더니 이 조합이 사실상 파산 상태인 거예요. 대출 이자 낼 것도 없어. 대출 이자도 못 내는 상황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추가로 돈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새로 추가 조합원들을 모집하기 시작합니다. 저희가 싸게 드릴 테니까 지금 저희 조합에 들어오셔가지고 아, 이거 한번 사업 한번 끝까지 가보죠 하면서 또 추가 조합원들을 모집을 하고, 그 다음에 땅을 살려고 하는데 소위 말하는 뭐 알박기 같은 것들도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땅을 안 팔겠다 하는 분들도 나타나다 보니까 시간이 계속 가는 거야. 그러면서 비용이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어떻게 잘 해결이 돼가지고 이천이십 년에 신규 시공사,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이제 들어온 거죠. 아, 그럼 저희가 한번 같이 해보죠 라고 해서 시공사를 선정했는데 그 다음에 분양까지 또 삼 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일반 분양을 하고 이십오 년에 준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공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과연 내가 그냥 무심코 전단지 받고 들어가서 한번 저 조합해볼게요 라고 시작했던 십삼 년 전에, 십이 년 전에 그분 입장에서 이게 과연 성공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 그래서 사실 성공 케이스보다는 실패 케이스가 대부분인 상황인데 가장 뭐 유명한 실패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트리마제입니다. 트리마제는 어땠냐면은 아주 최악의 상황을 겪게 됐는데 조합을 만든 분들이 그 조합의 권리를 다 뺏기고 결국에 다 뺏기고 한마디로 그냥 거리에 나앉게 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은 이천사 년에 뭐 조합을 또 설립을 해가지고 저 여기다가 한번 아파트 한번 지어봅시다. 그때 이제 오세훈 시장의 한강 르네상스 뭐 이런 시기였기 때문에 한강변에 뭔가 좀 아파트를 지어보자.
그래가지고 우리도 한번 좋은 집에 살아보자 이런 걸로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중간에 뭐 제도가 좀 바뀌기도 하고 금융위기도 오고 뭐 분양가 상한제도 막 걸리고 갑자기 뭐 알박기도 나타나고 하면서 진행이 될 것 될 것 같다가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빠그라집니다. 빠그라져가지고 이천십 년에 조합이 부도가 나요. 그때 시공사, 시공사가 아 그래도 이걸 어떻게 좀 진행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그 부도난 그 공매 건을 낙찰을 받습니다. 근데 대출을 엄청 많이 받아서 삼천억 넘게 대출을 받아가지고 우선은 이걸 낙찰받고 계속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라고 하면서 해요. 근데 이제 조합하고 이제 그동안 어떤 들어갔던 비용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막 분담금 얘기를 막 하다 보니까 아 저희는 최소 몇 억이 더 필요한데요. 근데 우리는 못 준다. 조합은 이제 가뜩이나 나도 돈이 없는데 비용은 많이 늘어났고 아파트는 안 생기고 하니까 이분들도 지금 답답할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막 분쟁이 많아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극단적으로 가다 보니까 시공사를 바꾸겠다 하면서 시공사 변경 이슈까지 막 나옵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되냐? 어, 이때 당시 시공사가 그러면은 우리가 대출 갚아버리고 이거 아예 사버리겠다 해가지고 이 부지를 인수해버려요. 아, 아니면 뭐 조합에서 돈 내시든가요 라고 했더니 조합에서는 그럴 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유지할 능력이 없는 상태인데 어, 시공사에서 우리가 인수할 테니까 뭐 싫으면 너네가 돈 내라. 그러니까 돈을 못 낸 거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아, 시공사가 다 가져갑니다. 이 나머지 땅을 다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어, 남는 땅들을 이제 또 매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순간에 이 조합은 거의 십 년 가까이 기다리셨던 분들이 모든 권리를 잃고 그냥 쫓겨나게 된 거야. 뭐 쫓겨났다는 표현이 뭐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 모든 권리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분들도 꽤 나타났던 그런 안타까운 그런 곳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공사는 결국에 뭐 시공사 변경 이슈 같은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하겠다 해가지고 새로 이 토지를 좀 재정비해가지고 전체를 다 일반 분양으로 해버립니다. 일반 분양을 추진을 하고 그래서 일반 분양이 완료가 돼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준공 및 입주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주택의 어찌 보면 가장 안 좋은 결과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자, 거기다 뭐 이런 곳들도 있습니다. 뭐 동작구에 있는 아파트인데 여기도 지금 이제 지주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어떤 비용이 많이 들고 그리고 이제 생각 못했던 것들이 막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이게 분양가가 아니라 분담금, 분담금만 오억을 더 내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분양가까지 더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처음에는 싸게 살려고 시작했던 아파트가 어느 순간 엄청나게 비싸지는, 근데 내가 여기서 지금 중간에 나갈 수도 없는 이런 되게 그 막막한 상황에 빠져가지고 이걸 어떻게든 준공까지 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다. 그냥 계속 같이 가자 하면서 돈을 계속 집어넣고 뭐 이런 상황에 빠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막 추가 조합원들을 막 모집을 하면서 어떻게든 조합원 충원을 해가지고 돈을 확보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들으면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라는 근본적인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도대체 국회는 이런 걸 왜 방치하고 있고 이런 걸 왜 안 막고 있느냐, 이런 막 사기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진행도 안 되는데, 이 국회에서 주택법을 개정을 하긴 했습니다. 했는데 사실 법 개정이라는 거는 소급 적용이 안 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조합들이 되게 오래됐잖아요. 지금 십 년 된 조합 이런 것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과거에 만든 것들은 또 지금 법 개정된 게 또 소급 적용이 또 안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들도 좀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가 뭐 이거라고 하는데, 주택법 제구십사 조에 보면은 지도 감독을 해가지고 뭐 공사의 중지나 원상복구나 뭐 필요한 조치를 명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지역주택조합은 해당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자체에서 지역주택조합을 어떤 뭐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법적으로는 없다. 그래서 이것도 뭐 개정하겠다, 뭐 이런 걸 추진하겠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지주택은 어찌 보면은 지금 컨트롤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서울시에서 말 많고 탈 많은 지주택을 전수조사하겠다 해가지고 팔월부터 서울 안에 있는 지금 백십팔 곳의 지주택을 다 전수조사해가지고 지금 뭐가 위반 사항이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진행이 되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따져보겠다고 하고 있는데 아마 상황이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지주택을 정리하면 이거죠. 돈을 먼저 모은 다음에 땅을 사가지고 아파트를 지어서 여러분들한테 드릴게요라는, 어찌 보면은 좀 황당한, 황당한 그 논리로 시작을 하는 이 사업인데, 이걸 막 개정을 하고 주택법 개정을 하고 뭔가 좀 처벌 규정도 좀 강화하고 해가지고 어떻게든 유지합시다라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개정 같은 걸 해가지고 이걸 하는 게 맞는 건가에 대한 회의감이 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게 지금 결국에 본질은 이거죠. 어, 우리가 싸게 돈을 적게 들여가지고 아파트라는 좋은 물건을 한번 얻어보자. 근데 그걸 조합을 만들어가지고 나는 특별히 뭐 하는 건 없지만 뭐 조합장이라든지 조합 임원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저한테 좋은 아파트를 주세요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일들이 과연 현실에서 일어날 것인가? 안 일어날 거라고 보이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어떤 설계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지주택 제도를 그냥 없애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런 지주택 제도는 앞으로도 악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악용을 하는 게 되게 좀 악랄한 구조입니다. 어, 결국에는 이게 땅 주인들을 모으면은 사업이 진행이 안 되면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그만인데, 이거는 땅 주인들도 아닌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그 땅을 사겠다고 하면서 어찌 보면 분쟁에 분쟁을 만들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지주택 제도를 그냥 없애버리고 뭐 재개발을 하든 뭐 재건축을 하든 이렇게 토지주들을 모아가지고 진행하는 식으로 하는 게 맞는 것이 아니겠는가, 다시 한번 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주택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으니까 조심하시면서 판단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